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의 발언을 중심으로 두 가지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비트코인 전략 준비금과 관련된 연준의 입장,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금리 전망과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그의 견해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롬 파월 의장은 최근 에프오엠씨 후 기자회견에서 비트코인 전략 준비금 도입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파월 의장은 단호하게 우리는 비트코인을 보유할 수 없으며 관련 정책이 바뀔 것이라 기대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것은 의회가 결정해야 할 문제라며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를 연준의 준비금으로 고려할 계획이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 발언은 연준이 암호화폐를 공식적으로 도입하거나 활용할 가능성이 없음을 다시 한번 강조한 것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미칠 영향이 주목됩니다. 이어진 기자회견에서는 금리 정책에 대한 논의도 있었습니다. 파월 의장은 이천이십오 년 금리 인상 가능성은 낮다고 전망하며 현재의 금리 기조를 장기간 유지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는 시장에 안정감을 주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그는 또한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요. 지정학적 리스크는 여전히 주요 위험 요소 중 하나라면서도 현재 미국에 즉각적인 영향을 미칠 만한 지정학적 리스크는 눈에 띄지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기자회견은 암호화폐와 전통 금융시장 모두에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연준의 암호화폐 정책 변화 가능성은 희박하며 금리 정책은 안정적 기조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특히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신중한 관찰이 앞으로의 경제 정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연준의 입장과 앞으로의 금리 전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해외 코인 거래소에서 수수료 최대 환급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 참고하세요. 똑같은 거래소라도 다른 신분증으로도 가입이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